아, 사랑하는 오 분 묵상 가족 여러분, 평안하시고 건강 잘 지키고 계시겠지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비상사태가 선포된 지 일 년이 되어 오고 있는 삼월이 벌써 되었습니다. 현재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되면서 코로나 확진자가 확실하게 줄어들고 있고요. 또 상황도 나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빠르면 몇 달 후 늦어도 올 여름에는 제재 해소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모두 더욱 건강 잘 조심하고 꼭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부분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하나는 어린 아이들도 주님께 나오게 해야 한다. 두 번째는 행함으로는 구원 받을 수 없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요. 그때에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이게 마치 과거의 사회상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어린 아이들은 그냥 시끄럽게 하고 방해만 하는 그런 어린이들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상황에도 어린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확실히 달랐습니다. 십사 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용납하고 맞아들이라고 말씀을 하실 뿐만 아니라 천국의 주인으로까지 선포하시는, 정말 이건 당시로는 폭탄 선언과도 같은 수준의 내용입니다. 십오 절에 그래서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여러분, 자녀 교육에 대한 문제는요, 신앙교육은 교회에만 여러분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로 데리고 온 사람들은 부모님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막았었죠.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예수께 와서 묻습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하는 질문을 보면요, 그 사람의 속마음이 좀 담겨 있습니다. 이 청년은 자랑하고 싶은, 즉 잘했다고 칭찬받고 싶은 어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십팔 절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 모세 오경에 기록되어 있는 십계명에 관한 말씀을 해주시죠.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말씀들을 쭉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십 절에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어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정말 아주 자신만만한 그런 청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여러분, 내가 무엇을 행함으로 영생을 얻을 수 없다고 하는 분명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인간의 행함으로는 전혀 불가능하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재산을 다 팔아야 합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예수님의 초점은 행함이나 재산의 문제가 아닌 예수님 당신이 초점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요, 우리 가정이나 교회의 어린 자녀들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리면 어릴수록 더 좋다고 하는 말씀이죠. 또 구원과 영생은 우리의 행위로 얻을 수 없습니다. 왜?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고 천국에 가는 것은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오늘 꼭 기억하실 수 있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기도한 후에 이제 자막에 중보 기도 제목이 있을 겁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을 텐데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한날 생활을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 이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지혜롭게 해주시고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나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힘들고 어려운 가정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꼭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소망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님 한 분만 의지하고 또 그분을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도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주님께 부탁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